맞다, 오기 전에 소문 들은 건데 여기 이번에 시장인가 누군가 탄핵된다고 들었던데 그게 진짜예요? 그 이번에?
옆에 분이 이분이 <laughs>
아, 이분.
아, 그 내 얘기 아니고 그 저번 주에 당했대 탄핵을.
아, 예, 예. 아,
내 얘기가 아니야, 내 얘기가.
요즘 누가 탄핵당해 솔직히 말해서 좀 이해가 안 되긴 해요, 근데.
그러니까 그래, 어떤 얼마나 정치를 개판으로 했길래 탄핵을 당하냐.
맞아, 맞아.
어.
좀 이해가 좀 안 되긴 해요.
그저 그냥 여자에 눈 팔려가지고 그냥 정치 안 하고 그냥 비서랑 거 그냥 짝짝꿍 하다가 탄핵당한 거 아니여.
맞아, 맞아. 막 기절하고 막 보면은 뭐 가간이더만 보니까 요 얘기 들어보니까.
그래?
인트로 끝. 아, 좋아, 좋아. 아, 생각가 이제 슬슬 점심 먹을 때 된 것 같은데 이제 새참 먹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몇 시냐 지금? 8시 42분. 뭐야? 20시면은 지금 해가 이렇게 떴을 때가 아닌데 점심 때가 아니.
어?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새로 이사온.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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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새로 이사온 뚜루라고 합니다. 신입이에요, 신입.
아, 신입!
예, 예.
나 때는 말이야.
여기서 어떻게 나가지나? 나 차가 없는데 생각해보니까. 저기요, 사장님. 잘생기신 분. 저기요.
예? 왜 그러세요?
그 혹시 차 있으신가요, 혹시?
차 지금 압류당해가지고 <laughs> 저
아, 이게, 아, 제가 그 택시비가 없어가지고.
택시 오면 같이 타고 가시죠.
감사합니다. 또 이 센스 있으시네, 또. 제가 또 이게 또 타려고 했던 거 아닌데 또 이렇게 태워주신다고 하시니까 또 그 어떻게 마다하지 않고서 타겠습니다. 예, 예.
아, 어,
예,
어디 보자.
그 다음 손님들은 기다려주세요.
일단 먼저 타세요. 내가 입금해 드릴 테니까.
아, 바로 입금하고 타세요. 저 이거 철칙입니다.
알았어, 됐어. 자, 보냈어요, 보냈어.
예, 감사합니다.
예. 아, 둘이서 타네.
안녕하세요.
아, 이거 둘이 뭐 일행이에요?
예, 예, 예.
커플이에요?
예?
어디로 모실까요?
저희 어디로 가요?
그분 어디로 가세요?
사장님?
아, 저 일단 시청으로 가주세요, 시청.
아, 시청이요?
예,
지금 시청이 거리가 이게 보자. 이게 지금 이제 그 지금 한 6km 정도 나오거든요, 손님들.
예, 예.
예, 예.
이게 지금 시외다 보니까는 시외 할증까지 묻고 지금 그러거든요.
아, 나 그냥 가주세요, 그냥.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사장님들 돈이 좀 많으신가벼?
그런가 봐요, 그 앞에 계신 분이.
그러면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사장님들.
예, 예, 예.
예, 뭐, 둘 다 농부신 거예요?
예, 예.
예, 예, 농부 오늘 시작했어요, 그.
아, 그래요? 아이, 나도 그 왕년에 내가 또 농부를 해봤거든.
아, 경험자구시구만.
예, 농부, 그 농부 재밌어. 그 땅, 그게 막 후딱후딱 뒤지면 뭐 나오고 재밌어, 그거.
혹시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그?
아, 저요?
예, 예.
올해 이제 나이가 참 보자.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의 그 January, February, March, April, May. 아니 올해 한 50 됐네요, 50.
아, 쉰, 아.
예.
어르신이었구나. 죄송합니다. 외모가 되게 이제 건장하셔가지고 또.
아이 뭐 그런 소리 뭐 자주 듣습니다.
저는 어떻게 보이나요?
제가 운전 중이라 잘 안 보이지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는 약간 나랑 동년배인 줄 알아.
아, 저는 00년생이요. 00년생.
아, 00년 00?
예, 1900년도에 이제 태어나서요.
아, 그러면은 그 광복 전에 태어난 거네.
예, 그쵸. 아, 맞다. 오기 전에 소문 들은 건데 여기 이번에 시장인가 누군가 탄핵된다고 들었던데 그게 진짜예요? 그 이번에?
옆에 분이 이분이.
아,
아,
<laughs>
이분.
그 내 얘기 아니고 그 저번 주에 당했대 탄핵을.
아, 예. 아,
내 얘기가 아니야, 내 얘기가.
요즘 누가 탄핵당해 솔직히 말해서 좀 이해가 안 되긴 해요, 근데.
그러니까 그래, 어떤 얼마나 정치를 개판으로 했길래 탄핵을 당하냐.
맞아.
어.
좀 이해가 좀 안 되긴 해요.
그저 그냥 여자에 눈 팔려가지고 그냥 정치 안 하고 그냥 비서랑 거 그냥 짝짝꿍 하다가 탄핵당한 거 아니여.
맞아. 막 기절하고 막 보면은 뭐 가간이더만 보니까 요 얘기 들어보니까
그래?
거의 다 왔구만 벌써.
예. 아, 이거 손님들 한 이거 대충 한 20만 달러 나올 것 같은데 괜찮겠어요?
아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아, 이번에 좀 장거리라 이게 좀 받아야 될 것 같아. 아, 20만 달러 손님들 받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드렸어요, 드렸어요.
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제 꿈 꾸세요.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나 왜 여기 있지? 생각하 농작물 팔러 가야 되는데 여기 있지 나 왜? 가자. 또 뛰어가야 돼. 아, 귀찮아 죽겠네. 어? 그래도 이제 택시 이제 안 타도 된다고. 농작물 팔면은 5만원 벌어가지고 5만원 갖다가 이제 차 뽑고 이제 막 해가지고 이제 막 딱 해가지고 이제 아, 보자. 일단은 거래하기보다는 앞서서 일단 내가 팔아서 이동할 수 있는 비용과 차를 마련해야 돼. 그게 제일 중요해 지금. 야, 9만원 벌었어 나 지금. 괜찮아. 아주 좋아. 9만원 벌었으니, 아니 근데 택시비가 자꾸 이게 보면은 몇만원 단위로 나오다 보니까 몇십만원 단위로 나오고 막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렇게 봐. 차량 판매하는 데가 또 어디야? 아, 이것도 뛰어가야 되네. 이것도 뛰어가야 돼. 이 거리까지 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그런 차를 한번 몰아볼까나? 나랑 또 어울리는 차가 또 이제 한 아우디 정도 되려나? 차값이 이게 잠깐만 기다려봐. 아우디 A8이 3500, 막, 아, 켜봐. 잠깐만. 이게 살 수 있는 차가 아니 <laughs> 이거라도 타야지 어떡하겠어. 사! 사! 질러! 질러 사. 아, 이거라도 타야지 어떡해. 이거라도 타야지. 차가 없는데 나 뭐. 뭐야 이게. 아이씨. 뭐야. 맛있는 밥을 먹어볼까나. 근데 여기 버거샷, 여기 햄버거 가게 아닌가?
네, 있어요.
계십니까? 손님이 왔어요.
아, 네.
메뉴가 뭐뭐 있나요?
메뉴가요, 김치찌개하고 치킨하고 사과 주스를 팔고 있어요.
치킨은 얼만가요?
치킨 한 마리에 2만 원 주고 팔고 있어요.
2만원이요?
네.
그러면 그 김치찌개는 얼만가요 그러면은?
김치찌개도 거의 2만 원에 팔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치킨 한 마리 주세요. 2만원.
아, 돈이 없으세요? 많이?
그런 게 아니고 또 이제 제가 배가 별로 안 고파가지고.
아,
잠시만요. 돈 드릴게요.
네.
하, 살기 힘들다.
아, 그러시면 제가 이거는 조금 나눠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
이제 또 이제 외모처럼 또 마음이 바르시구만. 아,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올게요.
네, 다음에 또 와요.
예. 아, 살기 힘들다. 생각해보니까 먹고 나왔어야 되는데 그냥 나왔어. 먹고 나왔어야 되는데 그냥 나왔어. 아, 이 뭐지? 이거가 많이 봤는데 이거 어디서? 치킨 이거. 일하러 가야지 또. 아, 일하기 전에 기름 좀 넣고. 기름 넣고 일하러 가자. 그래, 일하러 가야지. 또 오늘 하루 또 벌어서 먹는 사람인데 일을 해야지. 사람이 말이야, 일을 하고 먹고 살아야지. 놀 순 없잖아. 그래. 또 이제 농부 형님들 또 계시니까 가서 또 꿀팁 좀 받고. 아, 내가 봤을 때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약간 택시 타. 저 신호 빨리 가야 돼. 가야 돼. 트위지야 힘내. 트위지야 힘내. 내 차야. 가자 신호등. 오케이 오케이. 어우 씨. 어우 씨. <laughs> 아, 신호등밖에 들기 힘드네 차 타고서. 시장 단체 요새 농장 간대. 야 빨리 저 가야 돼. 저 가서 저거 보러 가야 돼. 저거 보러 가야 돼 저거. 야 저거 보러 가야 돼 저거. 저거 중요해 저거. 내가 그 누구냐 그 누구였지? 그 짬타이거였나 누구였지? 짬타이거? 아닌데? 누구였죠 그? 그 짬타수아님이었나? 맞아, 짬타수아님. 그분 투표하기로 했단 말이야. 약속했단 말이야. 빨리 가야 돼. 지금 바빠 바빠. 지금 신호 지키면 안 돼. 신호 지킬 자신 없어 지금. 빨리 가야 돼. 가야 돼.
야, 왜 못 가냐? 야, 왜 못, 야, 겨봐, 야. 야, 차 섰어. 겨봐, 연료, 야, 차 승기야 지금 연료 없어. 지금 없었어 지금? 겨봐, 야. 아, 이거 아니지. 아, 지금 코앞인데 지금 차 섰으면 어떡해. 정비사인가? 맞나? 정비사. 익명으로 보내기. 자동차 기름이 다 떨어졌어요. 시동도 안 걸려요. 지금 간대. 좋아, 좋아. 온다, 온다. 느낌 있어. 약간 좀 뭔가 어디 화보집 나올 것 같이 생겼구만. 약간 좀 정장한 좀 느낌의 이 독일 화보집 막 그런 데 나와가지고 이제 남성 모델 이제 막 정장 모델 해가지고 딱 나와서 딱 이제 이렇게 딱. 왔다.
정비 부르셨죠?
아, 예, 예.
예, 아, 금방 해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제가 아니, 기름이 없어서 기름 넣으러 왔는데 지금 차가 서버려가지고 옆에서.
예. 아이고, 이제 앞에서, 아이고, 시동도 같이 꺼져버릴 텐데.
아, 살기 너무 힘들어요, 진짜.
아, 돈을 많이 버셔가지고 비싼 거 사야 되는데.
제가 오늘 여기 처음 이사 왔거든요.
아,
원래 이제 독일 살다가,
아, 북에 사시다가. 여기 요즘 이 차가 기름을 빨리 달리지도 않는데 기름도 엄청 먹어가지고.
아, 연비가 똥이구나 또. 아휴, 살기 힘들어요 진짜. 어떻게 열심히 돈 벌었는데 차 산다고 다 쓰고 밥 먹는 다 쓰고 맨날 차 돈은 남은 돌지도 않고 맨날.
예. 아.